안녕하세요. 하나로 법률 경매 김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세종시 한솔동 첫마을 이 단지 퍼스트프라임 삼십팔 평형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. 일 회 유찰된 물건으로 첫마을 이 단지 이백이 동 이천삼백십삼 호입니다. 감정가는 육억 천이백만 원이고 이 차 경매가는 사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. 매각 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칠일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이고 건설사는 대보건설과 대우자동차 판매입니다. 단지 규모는 총 이 개동 사백사십육 세대입니다. 총 주차 가능 수는 오백구십구 대이고 가구당 일 점 삼사 대입니다. 경매는 진행 물건의 권리에 하자가 없고 낙찰자의 신용상 문제가 없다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. 경매는 디딤돌 신혼부부, 생애 최초 등의 대출도 가능합니다. 하나로 김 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. 경매의 위험하고 힘든 절차를 일괄 처리해드립니다. 상담은 무료이니 모든 결정은 상담 후 하시면 됩니다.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찰 전 권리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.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 네이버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. 좋아요, 구독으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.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